살아라, 벌레 같은 놈.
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.
최후를 맞이해라.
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.
죽어라, 벌레 같은 놈. 살아라, 벌레 같은 놈. 조금만 더. 거의 됐다. 살아라, 벌레 같은 놈.
그럴 수, 그럴 순 없어.
최후를 맞이해라. 조금만 더.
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고.
살아라, 벌레 같은 놈.
카드가 거의 없어요.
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. 그럴 순 없어. 그럴 순 없어.
살아라, 벌레 같은 놈.
카드가 없어요.
누가 의술서를 찾았지?
그럴 순 없어.
죽어라, 벌레 같은 놈.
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다.
죽어라, 벌레 같은 놈. 최후를 맞이해라.
그럴 순 없어.
살아라, 벌레 같은 놈.
카드가 거의 없다. 그럴 순 없어.
죽어라, 벌레 같은 놈.
그 하수인은 이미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해.
최후를 맞이해라.